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18일 화요일 오전 11시 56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번 주에는 다수의 연준 위원들의 통화정책 관련 발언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은 1월 FOMC 회의록 발표와 그리고 트럼프의 잠정적이지만 주제는 알 수 없는 어떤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우선 미국의 대표적인 매파 연준 위원 보우먼 이사와 그리고 중도 연준 위원 하커, 우리가 어제 이미 예상했듯이 두 사람은 모두 당장 금리 인하 필요성이 없어 보인다는 점을 시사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내일 발표될 1월 FOMC 회의록 역시 우리가 미리 추정해 본다면 이러한 연준 이사들의 발언과 맥을 같이 하는 내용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최근 CPI 수치와 그리고 고용 지표에 따른 어쩔 수 없는 분석임을 받아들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주는 계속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어렵게 하는 시장 분석이 지배하는 분위기가 계속이 될 것이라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시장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 속도가 지지부진하지만 중요한 것은 섣부른 금리 인하가 결국에는 트럼프 정책과 맞물려서 인플레이션 촉진을 유발하게 되면 금리 동결의 장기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금리 인상의 가능성까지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연준이 신중함을 가져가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 따라서 우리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도 지나치게 통화 정책에 대한 조급함을 가지시기보다 암호화폐를 둘러싼 규제, 정책 등에 더 관심을 가지시고 큰 흐름을 가져가시는 것이 좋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미국 정부 효율부, 일론머스크가 수장으로 있는 곳이죠. 미국 정부 효율부가 미국 SEC와 관련된 사기 및 남용 사례 정보를 알고 있다면 개인 메시지를 보내달라라고 밝히면서 미국 SEC에 대한 감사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에는 두 가지 의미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미국 SEC의 과거 집행이나 기타 사례에 대한 행정적 판결, 그리고 향후 미국 SEC의 관할에 대한 명확성 추구, 이렇게 두 가지 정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굳이 행정적 판결이라고 한 이유는 미국 SEC나 미국 SEC 수장의 경우에는 법적 책임에서 탈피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요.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할지라도 윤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하면 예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즉 윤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이에 대한 법적 책임은 SEC라도 벗어날 수 없게 되는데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이더게이트의 빌 힌먼을 떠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는 전 SEC 재무국장으로서 프리 이더게이트에 관여한 의혹과 또 개인적인 이익을 취한 의혹을 가지고 있고, 또 미국 감찰관실이 이에 대한 조사를 진행해서 조사 보고서를 SEC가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SEC는 공개를 하지 않았었는데요. 공개를 하지 않은 이유는 또 게리 겐슬러가 이를 불허했기 때문이다라고 추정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미국 정부 효율부의 이와 관련된 감시가 추진이 된다면 향후 리플과 같은 케이스처럼 억울한 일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뿐더러 향후 리플과 SEC의 소송 종료에도 긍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진행 상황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그레이스케일의 XRP 현물 ETF로의 전환이 늦어지고 있어서 이에 대한 실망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통상적으로 운용기관의 현물 ETF 19B4를 신청한 이후에는 SEC가 최대 240일의 심사 기간을 거치지만 그레이스케일 건의 경우에는 새로운 건이 아니라 기존의 것을 현물 ETF로 전환하는 신청이기 때문에 240일이 아니라 그간 이와 같은 비슷한 진행 이력을 보았을 때는 15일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레이스케일이 1월 30일에 XRP 현물 ETF로의 전환을 신청했기 때문에 이번 주 정도는 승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계시던 분들이 시간이 흐르면서 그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일부 전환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환경의 변화로 승인이 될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너무 이른 실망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또 오늘도 미국 증권거래소 멤버스 익스체인지가 미국 SEC의 21쉐어스의 XRP 현물 ETF를 상품 기반 신탁으로 분류해서 상장할 수 있도록 승인 요청한 것은 결국에는 미국 거래소들이 XRP 현물 ETF 상장 추진에 노력하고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관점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운용사든 거래소든 내부 평가에 의해서 이러한 일들을 진행하고 있을 텐데요. 이러한 물결로 승인에 대한 가시권이 명확해지면 아마 더 큰 대형사들도 XRP 현물 신청에 대한 움직임이 있을 것으로 기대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 와이오밍주 스테이블 코인 위원회 공개 회의에서 아발란체와 그리고 수이가 블록체인 vendor shortlist에 올랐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즉 와이오밍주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블록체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번에 최종 후보에 오른 블록체인 말고도 향후에는 멀티 블록체인으로 확장될 계획이라고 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미국 내 스테이블 코인의 열풍이 계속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또한 1억 2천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시장은 고도로 규제가 엄격한 스테이블 코인인 점을 고려할 때 거대한 이정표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미국 내에서 이렇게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처럼 미국의 규제를 완벽하게 부합한 스테이블 코인 간의 경쟁이 치열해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상대적으로 미국의 규제에 아직까지는 부합하지 못하고 있는 테더의 경우에는 테더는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점유율, 70%가 넘는 점유율을 가지고 있죠. 테더의 경우에는 일부 시장 점유율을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에게 넘겨줄 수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쉽게 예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르헨티나 대통령발 밈코인 이슈가 현재 시장을 시끄럽게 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홍보한 밈코인에 투자자가 대거 유입해서 가격이 놀랍게 뛰었는데 몇 시간 만에 소수의 계정에서 대량 매도세가 나오면서 이를 현금화하고 빼돌리면서 급락을 초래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전형적인 작전 사기 방식인 rug pull 사건으로 보고 있고, 정치적으로는 아르헨티나 대통령도 관여가 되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탄핵을 추진해야 한다라는 분위기 역시 형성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미국의 전 SEC CFTC 위원장은 이러한 밈코인의 성행 그리고 성장은 결국 SEC가 가치 있는 프로젝트라든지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는 잘못된 규제를 가하면서 그 프로젝트와 알트코인들을 무너지게 만들었고 오히려 밈코인 시장의 확산만을 초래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진단이 있기 때문에 향후 암호화폐 시장은 좀 더 가치 있는 유틸리티 토큰의 중요성이 부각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미국이 암호화폐 업계 리더로서 자리 잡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의미 있는 알트코인들에 대한 성장의 문을 열어줄 것이라는 점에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비트코인과 함께 펀더멘탈이 튼튼한 알트코인이 무엇인지 그것에 대한 점검을 잘 해보시는 것도 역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현재 미국의 분위기라든지 또 규제 상황 그리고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해서 좀 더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시장의 분위기를 아는 것이 또 투자에 대한 객관적 관점을 가지는 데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